피부를 괴롭히는 미세먼지. 이제 새로운 차단을 시작해봐.
Dust block 기술로 미세먼지까지 막아주는 all day anti-pollution 디펜서.
매일 아침 피부 잠금 모드. 라네즈. 요즘 눈부시다는 말 듣게 될 거야. 이게 바로 상식을 벗어난 라네즈 화이트닝의 능력. 이제 지금까지의 화이트닝은 잊어.
밝혀주고 더 밝혀주고. 보이세요? 멜라닌이 수분 화이트닝으로 맑고 투명하게 채워지는 모습. Advanced 멜라 크러셔 기술이 잡티까지 투명하게 밝혀주니까.
모든 순간이 눈부실 거야. 환하게 물오른 수분빛 투명 피부를 갖게 됐으니까.
화이트 플러스 리뉴 오리지널 에센스 EX.
그거 알아? 수분도 리필이 된다는 거? 하루 종일 피부는 수분 리필 중. 촉촉한 피부로 하루가 즐거울 거야. 워터뱅크를 가졌으니까.
천연 보습인자를 채워 하루 종일 수분을 리필하는 워터뱅크 젤크림.
피부는 하루 종일 수분 리필. 라네즈.